맥주에다가 맛있게 한잔합니다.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다.
그래요? 네. 그만 골라 드세요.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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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은다. 안녕하세요, 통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닉네임 님께서 닭똥집 튀김 요청하셔가지고 닭똥집 튀김을 준비했습니다. 닭똥집 튀김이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튀겨지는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갑니다. 닭똥집 냄새 안 나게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닭똥집을 냄새 안 나게 튀기려면은 이 과정을 꼭 해줘야 돼요. 굵은 소금 오십 그램, 밀가루 한 국자 오십 그램, 소주 맥주잔으로 반잔. 문지른다. 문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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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러. 최소한 삼 분 이상은 문질러준다. 음, 구독자님 냄새 보십시오. 음.
왜 삼 분 이상이어야 돼요?
삼 분 이상은 문질러 줘야지 여기에는 냄새, 불순물 그런 것들이 빠져나와요. 그런다고 한 삼십 초 문지르고 말아요? 그런다고 또 오 분이나 문질러요? 그럴 필요가 없다.
아, 이, 삼 분?
삼 분 정도가 좋아요. 삼 분. 삼 분 됐습니다. 짠기가 빠지기 위하여 세 번 씻어줄 거예요. 닭똥집 튀김은 이렇게 길게 잘라요. 길게. 자르기 전에 밀가루를 쳐댄 이유는 잘라놓고 밀가루를 쳐대면 다 떨어져 버린다. 닭똥집이. 자, 닭똥집을 튀기는데 똥집을 먼저 염지를 해야 됩니다. 손질된 닭똥집 일 킬로그램에 카레가루와 결혼했습니다. 카레가루, 카레가루 십 그램 일 테이블스푼. 자, 소고기 다시다가 간이고 맛입니다. 십 그램, 짧게 일 테이블스푼. 간마늘 한 스푼 삼십 그램 들어가고요. 후추 한 핀치 약간 들어갑니다.
삼 그램, 소주 십 그램 한 스푼 들어가고요. 야, 특이하게 염지를 하는데도 콜라가 들어가네요. 자, 십 그램 한 스푼 섞어준다. 닭고기하고 카레가루는 결혼했습니다. 잘 어울려요. 자, 염지를 해놓고 열두 시간이 지나면은 염지가 완벽하게 되는데 최소한 세 시간 이상은 염지해야 됩니다. 튀김 가루를 이용해서 맛있게 바싹바싹 튀겨 드리겠습니다. 반죽은 시중에 파는 튀김가루 사용하면 됩니다. 튀김가루 삼백, 물 백오십 그램 섞어주는데 막 섞지 말고요. 살짝만 섞을 거예요. 닭똥집 천오백에 튀김가루 삼백에 물 백오십 들어가니까 딱 좋네요. 다 집어넣고 이 분 동안은 그대로 둬요. 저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분 지났습니다. 이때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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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준다. 닭똥집 오늘 잘 튀겨질 것 같아요. 앞으로 한 삼, 사 분 후에 색깔이 노랑노랑 나면은 건질 겁니다. 튀김 소리가 거의 안 나죠? 비가 멈췄습니다. 닭똥집튀김 완성입니다. 잘 튀겨졌습니다. 당면도 튀기고 아싸! 예쁘게 세팅해 드릴게요. 먼저 우수다 깔고 당면 튀긴 거 깔고 닭똥집 올리고 튀김 위에 당면 튀겨서 올리면은 음식이 고급스럽습니다. 오늘은 샐러드 대신에 치커리를 사용하겠습니다. 음식에 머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대칭으로 초생강 주고 초생강 옆에 같이 곁들여 드시라고 피클 주고요. 홍고추 격자로 껴서 치커리 위에, 이럴 때 쓰는 거죠. 하얀 접시니까 좋습니다. 당면 위에도 이것도 있네요. 마지막엔 파슬리 가루로 닭똥집튀김 완성입니다. 맥주에다가 맛있게 한잔합니다. 이만 원짜리 술안주 닭똥집 한 접시. 자, 구독자님 받으십시오. 막상 닭똥집을 튀기고 나면은 되게 쉬워요. 중요한 것은 염지한다는 거. 그 다음에 닭똥집 튀김에서 반죽을 너무 많이 안 입힌다는 거. 맛이 어떤가 시식해 볼게요. 똥집 튀기면은 맥주 안주. 자, 시원하게 구독자 맥주 한잔 드시고요. 아, 맥주잔을 냉동고에 넣어놨더니 그냥 시원합니다. 자, 김과장 구독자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닭똥집 튀김은 반죽을 너무 많이 입혀버리면요, 똥집 맛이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달라라로 자, 막 바삭바삭 소리 보십시오. 떼글 떼글 떼글. 입안에서도 음, 겉에 반죽은 과자 먹는 것 같아요.
바삭바삭.
바삭바삭.
음.
안에 똥집 식감은
고소해요.
염지를 했기 때문에 부드럽고요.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소스 묻은 거요. 사장님,
네?
아까 이거 소스요.
네.
이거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그만 골라 드세요.
네.
네. 자, 튀김을 먹으니까 맥주가 더 땡깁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닭똥집 튀김을 해봤는데요. 요리는 지극히 상식입니다. 그냥 똥집을 튀긴 거하고 염지를 탁 해서 튀긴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제가 알려준 레시피대로 닭똥집이든 어떤 요리든 많이 많이 해 드시고요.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메뉴가 있으면은 먼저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시고 감사합니다.